지금 싱글맘입니다, 현재는. 제가 지금 현재 이혼하고, 이혼한 상태인데 큰아이 친권이 저한테 아직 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그 친권 양육권이 되게 중요한데 그 문제로 여러 가지 지금 조금 안 좋은 상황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스물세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전 남편을 만나 결혼을 하게 된 주인공은 남들처럼 행복한 가정을 꿈꿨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참혹했습니다. 습관처럼 폭력을 휘두르던 전 남편.
진짜 옷가지만 몇 개만 급하게 싸들고 만취가 돼 있는 상황에 정말 도망치듯이 그러고 나온 거예요, 집에서.
아, 참. 폭력이라니요, 폭언과. 그러면 안 되죠.
에이.
그건 견딜 수 없어요. 내 몸의 일부잖아요. 내 자식은. 견딜 수 없어요. 생각하면은 제가 쓰러져요, 지금. 그래서 자꾸 다스리고 우리는 다스리고 다스리죠. 서로가 우리는 부부가 다스리고 있어요, 그거를.
야, 너 대단하다.
잡아봐. 이거 엄마 사실 일반 자전거랑 똑같아.
야, 이거 어떻게 타, 진짜. 자, 시작! 이거 팔! 오! 어, 진짜 멋져.
네, 들어오세요. 네, 어서 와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엄마 아빠는 힘드시다라고 했네요. 어떤 부분이 힘드세요?
일단 엄마가 할머니 집에 거슬려서 이제 살기 때문에 재정상 형편이 지금 안 되고 있고 아빠는 지금 술에 찌들어 있어갖고 그게 걱정이 돼요.
음, 음, 음. 아, 아빠가 술 많이 드시나 봐요.
네, 찌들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술에 찌들어서 아빠가 많이 무서웠어요?
네.
음, 때리기도 하고 그러셨어요?
음, 네. 자꾸 무릎 꿇고 손들을 많이 시키셔요.
아,
한 가끔은 평균 한 여섯 시간?
<gasps> 어, 나 저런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 아프다. 어떡해요.
그래서 어, 어땠으면 좋겠어요, 엄마 아빠가?
다시 행복하게 살면 좋겠어요.
음,
저부터 일단 노력을 좀 해야겠죠.
음, 노력을 해야 돼요?
네.
어, 어, 잘못한 것은 없어요.
그렇지만 제가 뭐 하나라도 더 하면 엄마가 행복할 수 있으니까.
어.
어, 나 너무 마음 아파.